배열적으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요. 0번 카드가 떠났잖아. 안 그래요? 아무것도 없이 텅 빈 그릇을 가지고 이 더러운 세상으로 딱 떠났잖아. 이제 어떻게 이 스토리는 맞습니다. 0번이 딱 다니면서 이제 마법 제일 처음에 찾아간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마법사를 찾아간 거예요. 마법사를 찾아가서 뭐예요? 신의 뜻을 새로 담아야 되거든. 이제부터. 그래서 신을 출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십니까? 스토리 구조상으로 그래요. 그러면 신이 출현했네. 갓가 나왔네. 얘가 누구야? 얘가 갓야. 마법사가 갓. 이해됩니까? 그러면 얘는 뭐냐? 1의 의미는 뭐야? 또 1, 이거를 보통 I라고 합니다. I. 그래서 I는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1은 곧 나야. 그러면 나와 신 이런 것들을 일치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곧 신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신이 곧 뭐야? 나를 통해서 존재한다. 뭐 이런 뜻이에요. 나한테 신의 의미가 투영되어서 엄청난 능력을 행사할 거야. 너는 이제부터 뭔가 일을 하게 될 거야. 준비가 다 되어 있어. 너를 통해서 뭐 할 거야. 이게 뭐냐면요. 나를 따르라 이러고 있잖아요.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마법사가. 결국 뭐야? 신의 뜻을 받아서 나를 통해서 이 땅에서 구현시키겠다 이거예요. 이거 동양적으로 말하면 천지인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죠? 이걸 여기서 내가 여기서 실현시킬 거야. 누가? 내가. 어떻게? 갓의 신의 뜻을 받아서 내가 이 땅에서 실현시킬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뭐냐면 창조행위다. 못 좋다, 말하는 것조차, 행동하는 것조차, 만드는 것조차 전부 다 무슨 행위냐면 창조적 행위이다. 이거예요. 이해됩니까? 1번 카드의 가장 멋진 키워드는 창조적 시작. 시작하는 카드가 한두 개겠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카드가 던지면 창조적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0번하고는 급이 다르잖아요. 0번은 바보고 얘는 뭐야? 신이고. 너무 극단적 대비죠. <laughs> 이런 애가 출연을 한 거예요. 이런 애가 출연을 한 거예요. 그런데 왜 하필 이런 엄청난 아이를 그려놓고 엄청난 신의 존재를 그려놓고 왜 하필 이렇게 미숙하게 그려놨을까? 왜 이렇게 젊게 그려놨을까? 왜 하필 미숙하고 젊게 어리게 그려놔서 신뢰성은 주지 않았을까 이거예요. 왜 하필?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건 뭐냐면 아서, 그러니까 황금새벽회, 이 카드의 도안자는 황금새벽회의 소속이에요. 황금새벽회 소속이고 황금새벽회의 수장이었어요. 황금새벽회는 제가 나중에 따로 말씀드릴게요. 이거 자체로 너무 길어지니까 어마어마한 단체예요. 19세기 말 영국에서 설립돼서 서양 역사의 오컬트 역사 있죠. 오컬트 역사에서는 황금새벽회를 빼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이야기할 수가. 혹시 프리메이슨 뭐 이런 말 들어봤나요?
예, 황금새벽회의 모든 일원은 프리메이슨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황금새벽회 수장이었단 말이에요. 이 카드의 도안자인 아서의 도도 에이트가 수장인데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이 바라보는 이 신의 모습이 있죠. 이 신은 얘들 생각에는 가짜였던 거예요. 지금 너희들 막 하나님, 갓 이렇게 기도하지 사실은 그거 다 가짜다 라는 메시지를요, 아주 교묘하게 집어넣은 거예요. 교묘하게. 사실 이 정도 능력이 있으면은 사실 표현하려면요, 정말 잘 표현하려면은요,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간달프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은발 쫙 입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런 정도는 돼야지 솔직히 엄청난 능력과 신뢰성을 같이 줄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어리숙하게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얘기했단 말이야. 어리숙해 보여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더니 제대로 보고 있군 이랬던 거예요. 왜? 지금 신은 어리숙한 가짜야. 이 메시지를 전려고 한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비판들이 이제부터 계속 타로 카드를 통해서 투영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은 신뢰성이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